왜 어떤 사람은 함께 있기만 해도 유난히 피곤할까요? 말을 많이 한 것도 싸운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에너지가 쭉 빠지고 자존감까지 내려갑니다. 혹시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사람의 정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첫째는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S씨는 회사 점심 모임에서 늘 자신의 이야기만 합니다. 누구 한 사람이 요즘 일이 많아 피곤해라고 말하면 S씨는 곧바로 아, 그 정도로 힘들다 하면 안 돼. 나는 어제 새벽 3시까지 일했잖아라고 말하며 이야기를 가로챕니다. 회식 자리든 사적인 모임이든 대화가 늘 S씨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죠. 프로젝트를 함께 할 때도 그는 팀원의 스케줄을 고려하지 않고 난 이 시간밖에 안 되라며 고집을 부리고 결국 다들 그를 맞추느라 피곤해집니다. 어느새 사람들은 S씨와의 점심 약속을 피하고 중요한 회의나 모임에서도 그를 빼고 일정을 짜기 시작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타인을 고려하는 능력이 결여되어 있으며 세상의 중심이 자신이라고 믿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시간, 감정, 노력에는 무신경하면서 자신의 요구는 즉시 충족되기를 바랍니다. 이들과 가까이 지내면 나는 왜 항상 양보만 하지? 라는 생각이 들며 어느 순간부터 나의 욕구는 무시당하고 감정이 메말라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결국 이 관계는 나를 소모시키는 일방적 희생으로 이어지고 회복하기 힘든 자존감의 상처로 남게 됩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두 번째는 남을 끊임없이 평가하는 사람입니다. K씨는 사소한 모임에서도 남을 평가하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 사람처럼 굽니다. 친구가 새로 산 가방을 들고 오자 그 브랜드 요즘 좀 촌스럽던데? 라고 하고 누가 음식을 주문하면 그건 칼로리 폭탄이야. 그걸 먹는다고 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누가 좋은 소식을 전하면 에이, 그 정도면 나도 했겠네라며 꼭 한마디를 덧붙이죠. 처음에는 그냥 솔직한 성격이라 여겼지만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K씨와 있으면 위축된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말 한마디에도 평가받을까 두렵고 결국 K씨가 있는 모임에선 자기 얘기를 하지 않게 됩니다. 늘 평가하는 사람은 자신의 불안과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립니다. 상대를 낮춤으로써 상대적으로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느끼려는 심리가 숨어 있죠. 이들과 함께 있으면 나는 늘 부족하다, 항상 검열당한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나의 자연스러운 말과 행동마저 위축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자존감이 손상되고 나 자신을 의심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세 번째는 항상 피해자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Y씨는 어떤 일이든 나는 억울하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틀어지면 나는 팀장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 친구 관계에서 다툼이 생겨도 나는 그냥 참았는데 걔가 먼저 날 무시했어라고 말합니다. 특히 지각이나 실수가 있을 때 요즘 너무 우울하고 힘들어. 너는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라고 말하며 죄책감을 유도하죠. 주변 사람들은 처음엔 위로하고 도와주려 하지만 반복될수록 감정적으로 지치게 됩니다. 결국 Y씨는 다들 나를 이해 못해라고 말하며 또다시 피해자 서사를 반복하지만 실은 자신을 외롭게 만들고 있는 건 그 자신이었습니다. 피해자 역할에 빠진 사람은 자신의 책임을 부정하고 늘 상대방이 가해자이길 바랍니다. 이는 감정적 조종의 형태로 나타나며 가까운 사람일수록 죄책감이라는 도구로 묶어두려 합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관계의 균형이 무너지고 결국 상대방은 탈진하게 됩니다. 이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으며 남는 건 지친 감정과 왜곡된 기억뿐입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네 번째는 기복이 심하고 감정을 전가하는 사람입니다. H씨는 전날까지 다정하게 안부를 묻고 유쾌하게 웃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은 메시지에 답도 없고 인사에도 고개만 까딱합니다. 이유를 묻자 그냥 기분 안 좋아. 내버려둬라고 말하고는 하루 종일 냉랭하게 구는데 그 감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이됩니다. 회식 자리에서도 기분이 좋으면 분위기를 주도하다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드는 말이 나오면 흥, 말 섞기 싫다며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처음에는 그의 예민함을 이해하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동료들은 또 언제 폭발할지 몰라라며 거리두기를 시작합니다. 이들은 감정 기복을 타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면의 불안을 조절하지 못하고 그것을 주변 사람에게 쏟아내면서 감정적으로 통제하려 하죠. 가까운 사람이 될수록 감정 쓰레기통처럼 취급되기 쉽고 조심스럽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며 늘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 관계는 결국 내 정서적 안정성을 위협하고 장기적으로는 무기력과 불안, 자존감 저하를 불러옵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다섯 번째는 습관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A씨는 오랜만에 만난 대학 동기 B씨로부터 요즘 확실히 뜨고 있는 신사업인데 투자하면 1년 안에 원금 2배는 확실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믿고 있던 친구였기에 A씨는 퇴직금 일부를 꺼내 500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부터 연락이 잘 되지 않더니 한 달도 지나지 않아 B씨는 잠적했습니다. 나중에야 알게 된 건 같은 피해자가 5명이나 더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한 지인은 모두가 아는 사실을 완전히 다르게 말합니다. 다른 친구들 앞에서는 내가 걔랑은 단 한 번도 연락한 적 없어라더니 알고 보니 둘이 주고받은 문자와 사진이 가득한 채팅 기록이 있었습니다. 정면으로 따지면 기억이 잘 안 나네라며 얼버무립니다. 이처럼 거짓말이 습관이 된 사람은 상대의 신뢰를 조각조각 깨뜨립니다. 처음엔 사소한 약속이겠지만 결국 중요한 일에도 진심을 믿을 수 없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사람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하지? 라는 경계심을 품게 되고 끝내는 그의 곁을 떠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관계에서 신뢰보다 이득을 중시합니다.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꾸미기 위해 진실을 왜곡하고 상대가 이를 눈치채기 전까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이러한 사람을 곁에 두면 결국 감정적으로 배신당하거나 금전적 피해를 입는 낭패를 보게 됩니다. 관계의 핵심인 신뢰가 무너진 자리에는 불신과 후회만 남게 되죠. 지금까지 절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5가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내가 힘들다는 걸 상대가 눈치채길 바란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 방식이 타인을 소모시키고 있다는 사실은 모릅니다. 사람을 멀리하는 일은 쉽지 않지만 자신을 지키는 건 더 중요합니다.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 애쓰지 마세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먼저 기억하는 게 우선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